개하는 진짜 개많.
게스트하우스는 인원만 채우면 되니까.
와, 이거 뭐야. 음, 호텔인데, 아고다, 뭐야, 아고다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돼가지고, 명당 이십이 안 돼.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방을 아예 따로 잡을까, 우리 셋이? 싱글, 싱글방 되게 싼데?
아, 각자 싱글방으로?
그러면 명당 오만 원이야, 하루에. 그럼 십오만 원이야.
싸긴 싸네, 많이. 나쁘진 않지, 그게? 그렇게 해서.